열두 살의 임진왜란. 두 번째 이야기, 고사리. 주줄산 아래부터 안개가 걷히기 시작하더니 곧 해가 떠올랐다. 여기저기서 끙끙 앓는 소리가 들렸다. 밤새 다들 바위 옆에서 쭈그리고 견뎠기에 뼈마디가 시리고 아픈 까닭이다. 고모네 가족과 함께 산으로 피난해 들어온 지 다섯째였다. 그곳은 말을 타고서는 쫓아올 수 없는 가파른 비탈이었는데 아래를 내려다보면 마치 낭떠러지 같았다. 다미는 닷새 전 박생원 댁에 심부름을 왔다가 그대로 정신없이 고모네 가족과 산을 타고 도망치던 그날 밤의 기억이 떠올랐다. 동네 사람들 중 움직일 수 없는 자를 제외하고 대부분이 마을을 떠났다. 그중 무슨 흉한 일을 당했는지 옷이 온통 핏자국이고 목에 칼자국이, 칼자국이 난 청년도 있었다. 무리의 사람들이 갈라지고 갈라지더니 나중엔 열댓 명의 사람들만 산에, 나, 산에 남았다. 사람들은 서로를 부축하고 이끌며 정신없이 산 중턱까지 올라왔다. 해진 뒤의 산이라 칠흑처럼 깜깜할 줄 알았는데 불길에 휩싸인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였다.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숨죽여 흐느끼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가족의 이름을, 이름을 부르며 울었는데 다미는 아무 생각도 안 났다. 그러다 앞주머니에 넣어둔 것이 생각났다. 얼금이 아줌마가 급하게 쥐어준 떡 조각. 다미는 딱딱한 설기떡 조각을 말없이 고모네와 나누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환하게 불타는 집들을 멍하니 바라보며 천천히 떡을 씹었다. 아침이 되어 안개가 물러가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옷을 훌훌 벗어, 벗어 바위 위에 널어 말리는 일이다. 그것은 마치 하루가 시작되는 의식 같은 것으로 다들 말없이 그렇게 했다. 이렇게 매일 옷을 말려도 비가 계속되거나 안개가 끼면 종일 축축한 옷을 입고 버텨야만 했는데 그런 날은 정말 고통스러웠다. 옷이 마르는 동안 다들 먹거리를 찾아다녔다. 모두들 이렇다 할 식량이 없었다. 고모는 겨우 보리쌀과 콩 한 자루만 챙겼다. 며칠간 먹을 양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꽁꽁 싸매어 가족들끼리만 아는 곳에 따로 숨겨두었다. 다미도 돌아다니며 연한 새순이며 산나물을 닥치는 대로 뜯어왔다. 이런 땐 맨입으로 고모네 가족에 빌붙어 있는 게 얼마나 염치없는 짓인지는 열두 살짜리 다미도 알 수 있었다. 한 번은 말라 죽은, 죽은 고목더미에서 흐드러지게 핀 표고버섯을 발견하고 비명을 지른 적도 있었다. 너무 행복해서.
고모는 솥을 걸고 쌀이나 보리를 한 줌 넣고 담이가 따온 산나물과 버섯을 섞어 푹 끓였다. 새순이 질겨지면 그래서 더 이상 먹거리에 보탤 것이 없어지면 그 다음은 나무껍질을 벗겨내고 속껍질을 먹는 수밖에 없다. 담이는 오늘 아침도 산나물 죽을 먹으며 새순이 더 이상 억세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산으로 들어온 첫날, 두려움 속에 밤을 보낸 사람들은 숨을 곳을 찾아 나섰다. 그러다 예닐곱 사람 키쯤 되는 우뚝한 바위를 찾았는데 몸을 숨기기에 안성맞춤이었다. 어른 몇이 돌아가면서 골짜기 입구에서 망을 보기로 했다. 목에 칼로 베인 상처가 있던 청년은 강두라고 했다. 원래 죽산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이었는데 먹고 살기 힘들어 가족들을 이끌고 무주로 왔다가 혼자서만 살아남았다고 했다. 가족을 잃은 충격 때문인지 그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베인 상처에 대충 약초를 짓이겨 바르고 천으로 동여맨 뒤 망보기를 자처하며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이 우뚝바위는 옛날에 절에 딸린 암자가 있었던 곳으로 폐허가 된 지 오래되었다고 한다. 그러나 한 단 높이의 섬돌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사람들이 그 아래에 나무를 얽어 어설프게나마 집을 만들었다. 담이도 나뭇가지를 잔뜩 모아왔다. 갑자기 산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곧 지나가겠지. 곧 지나갈 거야. 산에 들어와 며칠이 지난 뒤 강두와 청년 몇이 몰래 마을로 내려가, 내려갔다 왔다. 여기저기 시체가 널려있고 마을은 모두 불탔다고 한다. 그 참혹함에 눈을 뜰 수 없는 지경이라고. 누구는 끌려가고 누구는 몹쓸, 몹쓸 짓을 당했다 하고 대부분은 다 죽어버렸다고 한다. 그 중에 담이네 가족이 어떻게 되었는지 아는 사람은 없었다. 한양이 외놈 손에 넘어갔단다. 사람들이 탄식했다. 임금님은 평양으로 도망쳤고 궁궐도 종묘도 모두 불탔다는 소식에 다들 흐느껴 울었다. 빗물이 흘러내려 위는 새고 아래는 축축해서 내내 괴로웠다. 담이 얼굴에도 쉴 새 없이 물이 흘러내렸다. 이게 빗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었다. 삼복이 오빠는 틀림없이 대항하려 했을 거고 그러다 큰일이 났을 것 같고 엄마는 몸이 무거워서 멀리 가지 못했을 거란 걸 안다. 그렇다면 아버지와 막동이는?
음, 한양이 함락이 되었다고 알려주는 부분이 나와요. 임진년 음력 오월 이일 전쟁이 시작되고 이십 일 만에 왜군에게 한양이 점령을 당했다고 합니다. 비가 그친 후 지붕 위를 두꺼운 기름종이와 옷, 도롱이로 덮었다. 담이는 기름 먹인 종이를 볼 때마다 수경 아가씨 저고리를 곱게 싸던 그날 아침의 설레임이 느껴졌다. 혼사를 앞두고 난리를 만난 수경 아가씨는 안전하게 피란을 했는지 모르겠다. 갑작스런 비 때문에 고생하기는 했지만 덕분에 새롭게 알게 된 사실도 있었다. 비가 많이 내리면 숨어 지내는 곳의 바위 틈에서 샘물이 솟아났다. 물만 마르지 않으면 당분간 밥을 지을 물을 길러 다닐 수고는 안 해도 되었다. 사방에서 피난민들이 깊은 골짜기로 몰려들었다. 적들이 한양을 지나 평양으로 진격 중이라는데 나머지 군대는 경상도를 넘어 전라도 땅을 휩쓸 거라고 했다. 겁에 질린 사람들이 난리를 피해 골짜기 기슭으로 자꾸 숨어들었다. 우르릉 쾅. 갑자기 귀청을 찢는 커다란 소리가 골짜기에 울려, 울려 퍼졌다. 담이는 산기슭을 기어다니며 산나물을 뜯고 있었다. 앞치마에 되는 대로 새순을 담고 막 일어서려는 참이었다. 후두둑 후두둑 꿩들이 날아오르고 머리 위에서 까마귀가 어지럽게 빙빙 돌았다. 어디선가 찌끈하고 마른 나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 삼삼오오 모여 졸고 있던 사람들도 깜짝 놀라 깨어났다. 어디선가 응앵 하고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들렸다. 아이가 자다 놀라서 엄마를 찾는 것이리라. 그때 계곡 아래에서 사람들의 비명이 들려왔다. 질그릇 조각과 쇳조각이 부딪히는 것 같은 거슬리는 목소리도 들렸다. 낯선 나라 말이었다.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그것이 외국말인 것은 다들 알았다. 적들은 숨어있던 피난민들을 찾아내고 기괴한 소리를 지르며 마치 들 짐승들처럼 몰아대기 시작했다. 외놈들이 기어이 이 깊은 산속까지 쫓아왔다. 길이 너무 험해 말을 버려둔 채 삼삼오오 떼지어 다니며 숨어있는 조선인이 없는지 샅샅이 수색했다. 그러고도 별 소득이 없으면 허공에 대포를 쏘아 올렸다. 우르릉 쾅, 우르릉 쿵. 대포 소리가 천지를 울리면 미처 틀어막지 못한 아기의 울음소리나 놀란 여인의 비명이 들린다. 그 다음 이어지는 소리는 참혹한 것들 뿐이었다. 울부짖음, 처참한 비명, 살려달라는 외침, 그리고 쇳소리가 섞인 외국말. 이상하게도 아기, 아기가 울음을 딱 멈춘다. 뒤이어 아이를 잃은 엄마의 울부짖음이 들린다.
담이는 앞치마를 꼭 움켜쥐고 덤불 속에 납작 엎드렸다. 멀리 적들이 낄낄대면서 모습을 드러냈다. 기다란 대나무에 몽둥이를 들고 다니며 꿩을 쫓듯 수풀을 마구 헤집었다. 담이는 무릎에 고개를 묻고 왜구들이 지나가기를 기다렸다. 두 눈을 꼭 감고 숨을 죽인 채. 그래서 실제로 왜놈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 기회는 없었다. 왜구들은 도깨비 같다던데, 지옥불에서 뛰쳐나온 빨간 원숭이 같다던데, 산채로 사람 살을 씹고 숨이 붙어있는 조선인들의 귀와 코를 자른다던데. 담이는 자기 모습이 꼭 날개죽지에 제 모가지를 숨긴 겁쟁이 꿩 같다는 생각을 했다. 한참 뒤에야 골짜기는 다시 조용해졌다. 담이는 부스스 자리에서 일어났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다. 이번엔 누가 목숨을 잃었을지 누가 끌려갔을지도 알 수 없었다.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겠지. 담이는 그때까지도 앞치마를 꼭 쥐고 있었다. 종일 덤불을 기어다닌 것에 비해 오늘은 별 소득이 없다. 그제야 담이는 자기가 엎드려 있던 그곳이 고사리 새순이 널린 아무도 손댄 적 없는 고사리밭 한가운데라는 것을 깨달았다. 담이는 미친 듯이 고사리 순을 따 담았다. 온몸에 저릿한 감각이 휩쓸고 지나갔다. 그건 단순한 기쁨을 넘어선 감정이었다. 살아있음에 대한, 어쩌면 희망에 대한 강한 이끌림이었다. 이런 행운이 오다니 굶어 죽으란 법은 없구나. 처음으로 어딘가에 식구들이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순간 골짜기 쪽에서 여인의 비명이 울려 퍼졌다. 엎드려! 누군가 날랜 범처럼 달려들어 담이의 입을 막으며 덤불 속으로 몸을 낮췄다. 강도 아저씨였다. 그는 조용히 하라는 눈빛을 보낸 뒤 담이를 풀어주었다. 벌벌 떨며 고개를 들 생각도 못한 채 몰래 눈만 치켜떴다. 흰 털에 덮인 채 돌돌 말린 고사리순. 멀리 우뚝바위 절벽으로 여인들이 한 무리가 위태롭게 내몰린 것이 보였다. 적들은 며칠이 걸리더라도 조선인을 남김없이 찾아 끌고 가거나 죽이려 들었다. 그 끈질김이 마침내 숨어있던 여인들 한 무리를 찾아낸 모양이었다. 피란 생활에 고단함이 묻어있기는 해도 모습으로 보아 양반 여인들이 틀림없었다. 적들은 커다란 칼을 겨눌고 겁에 질린 여인들 앞으로 천천히 다가왔다. 여인들에게 곧 끔찍한 일이 닥칠 거라는 것쯤은 담이도 알 수 있었다. 결국 맨 앞줄에 있던 여인부터 울부짖으며 끌려가는가 싶더니 갑자기 그들 중 하나가 절벽 아래로 몸을 던졌다. 망설임은 없었다.
벚꽃 같은 치마를 펄럭이며 여인의 몸은 그대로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졌다. 엄청난 짧은 순간이었다. 그 시간은 영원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담이는 그 순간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수경 아가씨. 임진년 칠월 십이일 쇄미록 오희문의 일기입니다. 적이 산을 수색할 적에 으레 두세 명이 높은 봉우리에 올라 기를 들고 소리를 지르면 열 명이나 열다섯에서 열여섯 명가량이 사냥꾼이 꿩을 쫓듯 몽둥이로 수풀을 마구 헤집고는 만일 사람 소리가 나지 않으면 그대로 지나가고 소리가 나면 끝까지 찾아낸다고 한다. 원중성은 용수암에 숨었다가 적이 와서 산을 뒤지자 등나물 넝쿨이 빽빽한 곳으로 달아나 숨었는데 적이 수풀을 치면서 지나가서 간신히 화를 면했다고 하니 아찔하다. 달빛. 가지고 온 식량이 떨어졌다. 적들이 너무나 끈질기게 샅샅이 뒤지는 바람에 숨어있던 사람들이 많이 끌려가거나 죽었다. 남은 사람들은 피란길이 이어지자 먹을 것이 없어서 병들고 굶어 죽었다. 소나무 속껍질을 벗겨먹거나 억센 잎사귀라도 계속 삶아서 뭐라도 목구멍으로 넘겨야만 했다. 산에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몰랐다. 살아남은 사람들 사이에서 죽든 살든 산을 내려가겠다고 하는 말이 나왔다. 고모의 젖먹이가 죽었다. 며칠째 젖도 빨지 못하고 등에 매달려 고개도 제대로 가누지 못했다. 아마도 젖먹이가 얼마 살지 못하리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을지 모른다. 너무 순해서 그랬는지 힘이 없어서 그랬는지 아기는 거의 울지도 않았다. 고모는 아기를 낡은 포대기에 싸서 내려놓았다. 한참을 뒤돌아 앉아 눈길도 주지 않았다. 하는 수 없이 다미가 강도 아저씨를 불러왔다. 멀리 가지도 못하고 대강 깨끗하고 조용한 자리를 찾아 묻어주었다. 아기가 너무 작고 가벼워서 꼭 참새 같았다. 세상에 나서 이름도 갖지 못했던 젖먹이의 작은 무덤. 한 존재가 짧게나마 이 세상에 돌아왔다가 돌아갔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면 안 될 것 같아 다미는 머뭇대다가 작은 돌멩이 하나를 얹었다. 단단히 막음을 해야 한다. 강도 아저씨는 들짐승이 파헤칠지도 모른다며 무덤 위에 묵직한 돌을 두어 개 올려놓았다. 담이는 꼬맹이를 묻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기가 어쩐지 부끄러웠다. 우리 꼬맹이는 좋은 곳에서 다시 태어날까요? 담이는 꼬맹이가 전쟁도 없고 배고픔도 없는 곳에서 다시 태어나길 진심으로 빌었다. 그걸 말이라고 하나? 강두는 퉁명스럽게 대꾸했다. 넌 다시 태어나면 좋겠니? 담이는 모두가 좋은 세상에서 다시 태어나고 싶어 할 거라고 믿었기에 그 말이 이상했다. 다시는 태어나지 마라. 강두는 이 말을 꼬맹이의 작은 무덤에 툭 내뱉고 돌아섰다. 젖먹이를 묻어주고 나니 살아남은 사람들은 산을 내려가기로 했다. 간밤에 산을 내려가 마을의 소식을 탐문하고 온 사람들이 하는 말이 경상도 땅은 완전히 짓밟혔고 원래 살던 마을은 다 불타버린 데다가 텅 비어서 언제 다시 적들이 쳐들어올지 모르겠다고 했다. 게다가 금산을 차지한 적들이 이젠 전주를 치기 위해 속속 무주와 주줄산 자락으로 모이고 있다고 했다. 그러니 산을 넘, 타고 넘자고 아직 전라도와 충청도 땅은 무사하니 괜찮을 거라고. 적들이 모여들고 있으나 조선의 군대도 죽음을 각오하고 전투를 준비 중이라고 했다. 성에는 조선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으니 살겠다고 몰려든 제나라 백성들을 뿌리치지는 못할 것이라고. 그런데 가는 길목 곳곳에 적들이 흩어져 있어 언제 마주칠지 모른다는 것이 문제였다. 결국 산에 들어온 지 거의 한 달째 되던 즈음 살아남은 사람들은 백고개를 넘어 서쪽 충청도 땅으로 가기로 했다. 어디에 적들이 숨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다들 조심스럽게 행동했다. 그래, 그들 중 그래도 발이 날랜 젊은이를 몇 걸음 앞세워 혹시나 모를 적의 위협에 대비하기로 했다. 이제 그들 무리에 시도 때도 없이 울음을 터뜨리며 터뜨리는 젖먹이는 없었다. 잡아먹을 개와 말도 남아있지 않았다. 꽉 찬 달이 하늘 높이 둥실 떠올랐다. 굽이굽이 이어지는 산골짜기가 꼭 춤추는 물결처럼 보였다. 살아있는 사람들 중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같은 달을 보고 있을 것이었다. 그래서 다미는 식구들이 만약 살아있다면 모두 이 달을 통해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앞장서서 걷던 강도 아저씨가 갑자기 멈추라는 손짓을 했다. 멀리 적군이 머물, 머물고 있는 곳이 보였다. 모두들 어깨를 움츠리며 공포에 떨었다. 그러나 다른 길이 없었다. 사람들 의견이 나뉘었다. 다시 산으로 가자는 사람, 며칠이 걸리더라도 돌아가자는 사람. 그 중에는 적을, 적들이 진을 치고 있는 들판 중앙을 질러가자고 하는 정신나간 이도 있었다.
왜구들은 한번 잠들면 세상 모르고 잠도. 행군과 전투에 지쳐서 밤이면 시체처럼 골아 떨어지는 거지. 강도 아저씨였다. 아저씨는 적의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가자고 주장했다. 날이 밝으면 어차피 더 위험하고 사방이 적이기 때문에 밤을 틈타 진지를 통과하는 것이 제일 낫다고 했다. 놈들은 발에 온통 종기가 나서 밤이면 기절하기 일쑤요. 그들에게 다른 길은 없었다. 하늘님조차 이 땅의 백성을 외면한 지금 하늘 아래 어느 곳이 안전하단 말이냐. 살면 살고 잡히면 잡히고 죽으면 죽는 거지. 결국 한 사람씩 멀찌감치 떨어져 몰래 진지 중심을 기어가기로 의견이 모아졌다. 들판에는 장수가 머무는 듯한 제법 큰 막사가 서너 개 있었고 나머지 병사들은 꺼져가는 모닥불 옆에 삼삼오 아무렇게나 쓰러져 잠들어 있었다. 푸르스름한 달빛 아래 적들의 커다란 갑옷, 칼과 갑옷만이 반짝였다. 말들은 서서 잠들어 있고 꺼진 모닥불에 가느다란 연기가 피어났다. 적들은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들처럼 깊이 잠들어 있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그 사이에 공포에 짓눌린 사람들이 천천히 통과하고 있었다. 달빛이 세상을 비추자 적의 형체가 드러났다. 그들은 어둠에 반쯤 잠겨 있었다. 달빛 아래서는 그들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아볼 수 없었다. 오히려 깊은 잠에 빠진 적들이 연약해 보이기까지 했다. 분명 그 세상에도 소리가 있었다. 바람이 풀을 스치는 소리, 멀리 들리는 구슬픈 새소리, 꺼져가는 모닥불의 타닥거림. 그러나 바닥을 기다시피 걸어가는 그들 귀에는 세상 모든 소리가 잠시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세상의 공기가 사라진 것 같았다. 마침내 적들이 모여있는 곳을 빠져나왔을 때 해가 뜨기 시작했다. 얼마 뒤 조선군 병사를 만났다. 드디어 왜적이 아닌 조선인을 만난 것이다. 조선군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소식에 긴장이 풀어진 사람들은 바닥에 주저앉기도 했다. 이곳에서 큰 전투가 벌어졌고 왜군과 조선군 통틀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이가 목숨을 잃었다고 했다. 왜군과 조선군 사이에 전투가 곧 다시 벌어질 예정이었다. 간밤에 달빛을 무사히 빠져나온 사람들은 허물어진 산성 안으로 들어가 숨었다. 그곳엔 여기저기 다른 고을에서 피난 온 사람들까지 보태져 수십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다음 날 호각소리와 북치는 소리가 들려오더니 전투가 시작되었다. 조선군 병사들은 북소리와 호각소리에 맞추어 용감하게 나아가며 활을 쏘고 화포를 쏘아댔다. 그제야 사람들은 밝은 태양 아래서 왜적의 모습을 똑똑히 두 눈으로 볼 수 있었다. 그 모습은 달빛 아래 잠들어 있던 모습과는 달랐다. 병사 모두 독특한 갑옷으로 무장했고 그 끝이 삿갓처럼 뾰족한 모자를 썼다. 조총을 든 사수도 있었으나 대부분 자기 키보다 큰 칼이나 무시무시한 낫 모양의 창을 들었다. 하얀 깃발과 붉은 깃발을 앞세우고 말을 탄 채 왜군 병사들에 둘러싸인 적장이 보였다. 완벽하게 치장한 적장의 모습은 살아있는 사람 같지 않았다. 달빛 속에서는 그림자였을 뿐이었는데 해가 떠오르자 정체를 드러낸 건 붉은 도깨비들이었다. 저게 도깨비지 사람인가? 지옥불에서 튀어나온 살인귀들 같구먼. 사람들은 몸을 떨었다. 왜군은 머리에 양쪽으로 괴상한 뿔이 달아 마치 사슴 뿔벌레처럼 보이는 투구를 쓰고 얼굴은 검은 철가면을 쓰고 있었다. 가면으로 가려진 얼굴. 어떤 표정도 드러나지 않게 인간의 감정을 가리는 무표정한 가면은 몹시 이상했다. 차갑고 잔인한 두 눈이 그 안에서 번뜩였다. 무표정의 인간의 어떤 감정보다 더 공포스럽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왜군이 무시무시한 소리를 지르며 낫과 칼을 휘두르며 달려들자 곧 살과 피가 튀었다. 곳곳에 조선군의 피가 뿌려졌고 시체가 나뒹굴었다. 멀리서 전투를 지켜보는 사람들은 그저 울부짖을 뿐이었다. 왜군들은 미치광이 원숭이 떼처럼 미친 듯이 날뛰었다. 그들을 이해할 수 없는 비명을 지르며 몰려들었다. 인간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들은 짐승이나 다름없었다. 달빛에 잠에 빠져있던 그들의 모습을 잠시 감춰둔 것뿐이었다. 해가 높이 솟아올랐다. 이글거리는 한여름의 강렬한 태양 아래 모든 것이 선명하게 드러났다. 전투가 벌어진 들판 전체가 내리쬐는 햇살 아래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았다. 앞줄에 선 조선군들이 맥없이 쓰러지기 시작하자 순식간에 공포의 물결이 퍼져나갔다. 뒷줄에 있던 병사부터 깃발과 무기를 내던지고 달아났고 대열은 금세 무너졌다. 사람이 넘어진 위로 또 다른 사람이 엎어지고 사람끼리 얽히고 깔려서 지옥이 펼쳐졌다. 그 사이를 마치 큰 물이 밀고 들어오듯 적들이 들이닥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켜보던 백성들은 조선군 다음은 자신들 차례가 될 것을 알았기에 다 같이 흐느꼈다. 그때 산등성이에서 함성과 함께 화살이 빗발치듯 왜군에게 쏟아졌다. 화살이 어찌나 많았던지 소나기 비슷한 소리가 났다. 마치 하늘에서 까마귀 떼가 불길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땅으로 내려앉는 것 같았다.
왜적들은 화살을 화살비에 놀라 칼과 방패로 막아보려 했지만 순식간에 고슴도치가 되어 쓰러졌다. 화살 중 하나가 적장의 말에 꽂히자 놀란 말이 날뛰었다. 당황한 주변의 무사들이 고삐를 단단히 쥐어 진정시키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슉! 슝! 그 순간 바람을 가르며 화살이 적장의 가슴에 꽂혔다. 적장이 허리를 접으며 말 위로 꼬꾸라졌다. 왜군들이 방패를 세워 적장의 말을 에워싸며 후퇴했다. 이를 본 적들이 기가 꺾여 갈팡질팡하는 사이 골짜기를 카, 타고 칼든 의병들이 내려오기 시작했다. 의병이다! 의병이야! 우리를 구하러 왔어! 그들은 적군과 구분짓기 위해 모두 푸른 옷을 입고 머리에도 푸른 띠를 맸다. 의병들은 물러서지 않고 용감하게 싸웠다. 이 모습에 용기를 얻은 조선군도 흩어져 있던 무기를 챙겨 다시 일어났다. 전투의 기세가 바뀌기 시작했다. 적장이 달아나자 왜군들은 심하게 당황했다. 적들은 마, 마침내 달아나기 시작했다. 그러나 길은 온통 시체와 부상자들이 엉켜 아수라장이었다. 의병들이 미리 적들의 도주로, 도주로에 능철을 잔뜩 깔아두었기 때문이다. 뾰족한 쇠못들의, 쇠못들이 말의 다리에 치명상을 입혔고 달아나던 적들의 발을 사정없이 파고들었다. 곧 주변은 온통 피투성이가 되었다. 우리가 이겼다. 조선군의 승리였다. 누구나 다 얼싸안고 통곡하기 시작했다. 강도 아저씨도 온몸을 떨며 울었다. 강도 아저씨가 우는 모습을 보고 담이도 덩달아 울었다. 임진년 유월 육일 쇄미록 오희문의 일기. 네 명의 적이 철가면에 이상한 복장을 입고 금부채를 휘두르며 말을 타고 달려오고 수십 명의 적들이 걷거나 말을 탄 채 칼을 빼들고 뒤따라 진격해오니 사람들은 혼비백산했고 장수들은 무너졌다. 적들이 추격하자 어지러이 공격하고 우리 군사는 군수품을 내던지고 도망쳤다. 순찰사도 대장기를 버리고 간신히 몸만 빠져나왔을 뿐 모두 버리고 도주한 탓에 일체의 군량이며 군기, 깃발, 북, 군마가 모두 적의 전리품이 되었으니 가슴 아픈 일이었다. 네, 오늘의 이야기 아, 열두 살의 임진왜란 어, 두 부분을 이러, 어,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어, 전쟁 장면이 펼쳐지는 부분에서 어, 정말 으, 가슴이 너무 아련해 왔고요. 읽기, 읽으면서도 그 모습들이 상상이 되어서 사실 굉장히 참혹한 잔상들이 머리에 어, 그려져서 전쟁을 겪지 않았어도 너무너무 생생하게 느껴졌네요. 아, 정말 슬프고 가슴 아픈 디테일이지만 어, 계속해서 이야기는 진행이 될, 아, 될 거고요. 오늘의 어, 이야기 잘 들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가겠어요. 그럼 오늘도 어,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